사실 올 한 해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즐거운 것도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지.
사실 삶이 즐거워야 나도 힘이 나니까.
음.
그러려면 각자 좀 취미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뭐 올 한 해 취미에 대한 계획 있으세요? 취미.
음.
저는 원래 그 새로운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도전하는 걸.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올해 겨울에는 인라인 스키를 네, 이제
음.
오, 그 짧은 거예요?
타보는 걸, 예, 그냥 신발 사이즈 정도만 해요.
인라인 스키?
음.
오.
제가 지금은 이렇지만 제가 중학생 때 저희 학교 스키 대표 선수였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전국대회 나갔었죠.
아.
우리 학교에 스키 타는 애가 몇 명 없었어.
<laughs>
일단 타면 대표야.
<laughs> 아, 사면 대표야. 어쨌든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스키를 좀 많이 탔었는데 어쨌 지금 최근에도 제가 이제 그래서 뭐 스키를 타보고 막 하고 여름에는 아이랑 같이 서핑도 배워보고 막 이렇게 해요.
음. 오.
근데 좀 여러 가지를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해보는 걸 저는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새로운 거를 해보면서 저한테 오는 이러한 시행착오나 감정들이 저의 창의력에 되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예.
좋네.
그래서 이제 저는 원래 작년에 하려다 못했던 게 어, 그 요리 강습을 제가 한번 신청을 했었어요.
음. 오.
양갱 만드는 클래스였어요.
음. 딸기 달고 닭이 산 밤양갱. 어, 알았어.
그 양갱을 만들려고 이게 정말 이뻐요. 정말 이분은 제가 꼭 배워보고 싶을 정도로.
어.
근데 이제 그 클래스를 했다가 못 갔는데 올해는 좀 그런 클래스도 가보고.
음. 음.
저는 좀 한식 디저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새롭게 해보고 싶은 취미는 다도.
아, 차.
차.
음.
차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빠지면 돈 진짜 많이 든대요.
음.
왜냐면 찻잔 막 티팟 예쁜 거 막
아, 돈 안 쓰고 나는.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음.
다 산다 이제. <laughs> 소비 <laughs> 소비
아.
네.
욕구를.
그리고 저는 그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아,
저는 영화가 정말 싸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맞아.
음, 그치.
네, 그래서 저는 월 일 회 영화 보기.
음.
이게 이제 저의 올해 취미 생활을 좀 가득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음.
여기에 이제 골프만 좀 더 잘 쳐지면.
아, 지금 충분히 잘 치잖아.
아니, 아니요.
저는 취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써봤어요. 저도 이제 취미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첫 번째로는 방금 얘기하셨는데 저도 골프 레슨을 한번 진지하게 받아봐야겠다는 생각이에요.
음.
사실 저는 골프 레슨 없이 그때그때 라운딩을 가야 할 때만 가서 골프를 치고 치고 하니까 실력이 전혀 안 느는 거예요. 계속 가서 골프장을 갔다 왔다라는 의미만 있을 뿐 골프를 즐겁게 즐기지를 못해.
음.
어.
음.
근데 이게 잘 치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설책을 한 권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려고 해요.
내가 뒤돌아보니까 소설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게 언제지 하니까 군대 때더라고. 그러니까
음,
음,
군대 전역하고 나서 가만 앉아갖고 소설책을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은 적이 없어.
여유가, 여유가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없는 것 같아서, 아, 올해는 소설을 한 권 정도는 꼭 읽어보자. 그리고 아까 영화 얘기하셨는데, 저도 영화를 진짜 많이 보거든요. 좀 이- 이거는 새로운 취미 발굴의 그런 차원에서 제가 명동에 그때 무슨 일이 있어서 명동 갔다가 씨지브이 갔는데, 명동 씨지브이에는 독립영화 전문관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적어도 몇 편의 독립영화를 가서 보는 게 어떨까.
음,
그게 또 새로운 취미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저는 진짜 야구 좋아하잖아요. 아시잖아요.
음,
저는 한화이글스 완전, 저는 생활을 보면, 그러니까 뭐 가족과 보내는 시간 외에 일과 한화이글스거든요.
음,
집에 가면 와이프랑 한화이글스 야구 경기를 보니까 그 한화이글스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야구를 너무 열심히 보다 보니까 이런 목표가 생겼어.
음.
어, 새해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책과 관련된 얘기 하셨잖아요. 야구 관련된 책을 내가 한번 써보면 어떨까? 내가 야구를 너무 좋아하니까 진짜 야구 팬으로서 야구 관련된 책을 써보자. 내가 진짜 전문가는 아니지만 나도 야구 공부를 많이 하고, 아니면 요새 제- 되게 새로 유입되는 야구 팬들 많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그들이 야구 룰이나 뭐 야구의 역사 이런 걸 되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똑같은 눈높이에서 최대한 쉽게 설명하는 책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
어렵지, 어렵지.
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응원하는 팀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유럽 축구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애기들 데리고 같이 축구 관람하고 이런 거.
그치, 그치.
그래.
근데 이렇게 내가 응원하는 팀이 있다는 게 좋다라는 걸 저는 저희 아이 때문에 느꼈어.
너무 좋다.
예.
김주현 세무사랑 같이 한화이글스 응원하기 하나.
우리, 우리 애들하고 같이 가도 돼.
진짜. 어, 없잖아. 야구, 야구팀 없잖아.
아, 없어, 나 없어.
우리 애들하고 같이 가도 돼.
됐어.
왜냐하면
내가 한화이글스 유니폼부터 선물해줄게.
아, 와.
엊그제 애기들 둘하고 내가 먹방을 봤어. 애기들 애니메이션 먹방이 있는데 라면 먹방이 있는데 거기 야구장에서 먹는 먹방이야.
아,
음,
근데 한화랑 삼성이랑 붙은 거야.
와, 너무 좋다.
근데 한화가 계속 실수를 하는 거야. 근데 그 한화 팬이 하나가 있었어. 근데 걔가 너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노래를. 그거를 보고 나서 우리 애들 둘이가 계속 그 노래를 불러.
됐다. 됐다.
됐다.
그 한화이글스 그 어린이용 유니폼 애들 둘이잖아.
이게 종교구나. 아, 우리 우리
여기도 둘이지. 내가 다 맞춰야겠다.
아,
서울에서 경기할 때 그거 그 있잖아.
가자.
그 그 존 있잖아. 애들 갈 수 있는.
어.
아, 그 고기 굽고 하는 존.
아, 그렇지.
거기 가자.
아, 그거 이제 문학구장에 있고.
아, 문학.
어, 그 문학 가면 돼.
어,
어, 가면 돼.
문학 가면 돼. 문학 가면 돼.
멀지 않아.
아, 어, 어,
일단은 두 사람이 맛을 봐야 되니까 이제 잠실에서 경기할 때 내가 이렇게 두 분을 내가 모실게.
어, 어.
아, 좋다.
김 변호사님은 취미 뭐, 뭐 계획하세요?
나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두 분하고 비슷해요. 어릴 때는 영화 굉장히 좋아했고, 지금 뮤지컬이나 공연 관람하는 거 좋아하고.
음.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중고등학교 때 자전거 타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자전거를 타면서 바람을 느끼는 걸 좋아했어.
음.
속도감과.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서울에 와서는 자전거를 안 탔지.
아.
그때는 통학도 자전거로 심지어 했었어.
음.
그래서 내가 드라이브도 좋아하고 했던 이유가 바람을 느끼고 이런 걸 좋아해서 올해는 새롭게 자전거를 한번 좀 타볼까.
네. 음.
바람을 느끼기만 하는 거지? 바람을 뭐.
한잔 할까?
<laughs>
<laughs> 내가 단어 선택이 좀 부적절했네?
아, 아니야, 아니야. Wind, wind.
어, 그렇지.
Wind.
그렇지.
음.
자전거도 취미 갖고 있는 분들 보니까 비싼 자전거 많더라.
음, 음.
비싸. 막 이천이래,
엄청 비싸.
어,
엄청
이천.
자전거가 진짜 비싸더라.
비싸고, 그리고 자전거로 사고 나면 생각보다 사고가 커.
아, 맞아요.
요즘에 속도가 빨라가지고 자전거를 좀 타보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맞아요. 음.
근데 형은 그거 애들이랑 캠핑도 많이 가잖아요.
최근에는 음, 그렇지. 그전에는 여자들은 보통 호텔 이런 데를 좋아하니까 호캉스 이런 거 있잖아.
맞지, 맞지.
이게 다 갖춰져 있는. 그래서 그런 데를 이제 한 번씩 가서 밑에 이제 수영장 있으면 애기들하고 수영 같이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이제 작년?
음.
작년하고 올해부터는 애기들하고 한 번씩 캠핑을 가. 한 번씩 캠핑을 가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해.
음. 음.
그래서 요즘에는 캠핑이 난 너무 좋지 않나 싶어서 우리가 꼭 한번 같이 캠핑을 한번 난 가봤으면
음.
아, 근데
아, 진짜?
좋겠다.
나는 애들하고 캠핑을 못 가.
왜?
왜냐면 나 이거 진짜 슬픈 얘기인데 내가 우리 와이프랑 연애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땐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한강에서 텐트를 칠 때야.
왜, 왜? 어, 어, 음, 어, 어, 어,
음.
내가 그때 이제 와이프를 꼬시려고 꼬실 때였지. 한창 꼬실 때 원터치 텐트를 산 거야.
음, 음.
한강에 쫙 폈네.
그렇지. 탁 한번 펼치자. 어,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한강에는 이제 막 이렇게 가려놓고 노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 열어놓고
어, 어,
열어놓고 있지. 어.
막 놀고 하잖아.
어, 어,
그래서 막 놀다가 이제 밥때가 돼서 어 우리 이제 가서 밥 먹자. 그래서 이거 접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원터치 텐트를 처음 펴본 거야. 접으려고 하는데 내가 못 접겠는 거야.
아,
그렇지.
이게 어떻게 접냐면 요렇 요렇게 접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야지. 어, 어.
어 이게 약간 팔자를 형태로 이렇게 하는데 우리 군대에서 썼던 A형 텐트 이런 느낌이 아닌 거야.
<laughs>
다르지.
근데 그때는 한강에 사람이 정말 많을 때였거든.
음.
수근수근 하는 거야.
저것도 못 잡아.
쟤네가 접나 못 접나 내가 약간 이런 거야. 근데 결국에 내가 못 접었어. 막 유, 그때 영상을 찾아보고도 못 접겠더라고.
아, 어, 어.
근데 그거를 막 삼십 분을 씨름을 하다가 내가 이제 와이프한테 그 얘기를 했어.
어, 이렇게 들고 가야지 이제.
나도 이제 자존심이 상했다. 버리고 가자.
아니, 안고라도 가야지 왜 버리고
<laughs> 버리고 가자
이거
가.
이제.
불량이다.
어. 그랬더니 이제 집사람이 그걸 막 그때 막 접은 거야.
아,
결국 접었어.
접어냈어? 어.
근데 그때 이제 이 뜨거운 시선을 내가 너무 많이 받았던 거야.
역시.
그래서 나는 그 이후로 캠핑을 안 가.
아, 텐트 있는 거 싫구나. 어, 텐트가 싫구나.
그래서 요즘에는 글램핑, 카라반 예약하면 돼.
아, 너무 싫어.
아.
아, 진짜 진짜.
텐트 자체를 안 치고 이미 쳐져 있는 곳으로 가면 돼.
아, 근데 이게 좋아요. 왜냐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여자들이 뭐 호텔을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나도 호텔이 좋거든?
음, 음.
나는 호텔이 좋아. 호텔이 좋고 호캉스가 좋아. 근데 근데 이렇게
맞아.
편하고 좋긴 하지.
얘기를 어 얘기를 하니까 캠핑이 어떤 매력이 있나?
예.
그런 생각은 좀 들긴 드네.
우리 내가 최근에 캠핑을 한번 갔다 왔거든.
네.
거기는 카라반 예약되어 있어가지고 우리가 텐트를 칠 필요는 없는 그런 곳이었어. 그러니까 편하지.
음,
먹을 것만 싸가지고 가서 하면 되는 곳이었는데 저 강원도 포천으로 한참 이렇게 저쪽으로 넘어가는데 경기도 포천으로 넘어가는데 너무 오진 거야.
음,
그런데 딱 도착을 했는데 전망이 전망이 그냥 속이 뻥 뚫려.
예뻐요.
뻥 뚫리고 거기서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런 건 좀 좋긴 하겠다.
정말 아무것도 가만히 서 있는데 힐링이 돼.
아,
가만히 있는데 그냥 속세랑 탁 단절된 듯한 기분?
음,
내 스스로가 힐링이 되는 듯한 그런 기분?
음.
그리고 가족들하고 이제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편하게 밤새도록 또 술을 먹을 수 있잖아, 와이프랑.
아.
애기들 빨리 재워놓고. 너무 좋더라고. 불멍을 하잖아, 밤에. 불이 그렇게 예뻐요.
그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 해봤어. 우리 셋이 가도 재밌을까?
기가 막히지.
캠핑? 진짜?
정말 재밌지.
나는 캠핑 막 일 할 줄 아무것도 아는 게 없는데?
더 재미, 더 재밌지. 너는 몸만 와. 어, 너는 몸만 와.
몸만 와도 돼? 어, 그럼 가지.
약간 이런 거야. 시집 올 때 손에 물 안 묻혀도 돼.
넌 몸만 와.
약간 이런 느낌일 수 있어.
근데 나 가가지고 내가 막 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니고?
너 아침에 라면 끓여. 어?
그러면 우리 딱 지금 딱 정합시다. 다음번 촬영은 캠핑 가는 걸로.
캠핑 콜. 대신 형이 다 준비해야 돼.
콜?
우리 우리 돈만 낼
그렇지.
그래.
거야.
자, 그러면 자,
어, 그래. 내가 다 준비해야지.
돈만 낼 거야.
자, 이거 짠
그렇지.
<laughs>
하고 결정 나는 거예요.
어,
자,
어, 이제
그래.
결정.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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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짠!
하나, 둘, 셋.
어, 어.